어, 엄청 많아요.
예능도 다큐도 초보인 저는 너무 어색하고 긴장됐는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처음 봬요.
아, 네. 처음 뵙습니다.
그래서 저를 도와줄 든든한 친구도 불렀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배우 김혜성입니다. 근영이랑은요, 친구고요. 자기 조수로 들어오라고. 부려먹을 사람 하나 필요하니까 딱 너라고. <laughs> 넌 조감독이니까 내가 하라는 대로 다 해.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너무 빨간색, 눈에 확 띄라고 그런 거야?
아, 아니. <laughs> 살쪄가지고 맞는 옷이 없어.
뭐 하는 거야, 우리?
네?
모인 이유를 알려줘.
우리는 다큐멘터리를 찍을 거야.
우리가?
응. 너는 내 조수로 뽑았어.
<laughs> 영광인데?
특별히.
<laughs> 근데 할 줄 아는 게 없어서 뭐 도움이 되려나?
계속 부려.
<laughs> 잔심부름 시키려고 여기서 저기까지 뭐 가져와.
그렇지. 짜증내면은 너한테 짜증내.
받아줄 준비돼 있지? 안 되겠지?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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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그냥 들으면 너무 뻘쭘해가지고.
진짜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깜짝 등장의 주인공, 에릭도 함께하게 됐어요.
저는 지구 온난화에 되게 조금 계속 신경이 쓰이고 마음이 가는 그런 이슈이기 때문에 동물들이 조금씩 없어지고 멸종된다는 거를 알고 있는 입장에서 이런 거를 조금 더 알릴 수 있는 기회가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동참을 하고 싶었습니다.